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버추얼프로토콜코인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 지금 현재 이 버추얼 프로토콜의 최신 뉴스들, 최신 속보들, 그리고 최신 이슈들까지 하나하나씩 확인을 해보면서 영상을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나온 기사를 보시면요, 비트코인 이란 이스라엘 휴전 합의 발표에 깜짝 반등해가지고 기사가 나왔는데요. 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자신의 에스엔에스 트루스 소셜에 통해 이 이스라엘과 이란 사이에 완전한 휴전에 대한 합의가 이루어졌다라고 서술을 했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은 이란이 휴전을 시작하고 열두 시간이 경과한 시점에 이스라엘이 휴전을 시작할 것이고 이십사 시간 후에는 전쟁이 끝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십사 시간 후에 전 세계는 십이 일 동안 진행해온 이 전쟁이 공식 종식이 어, 된 것을 보게 될 것이다라고 덧붙였는데요. 자, 카타르 외신 역시 이십사 일 날 이란 측이 미국의 휴전안을 수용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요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이 이제는 막을 내렸습니다. 막을 내렸는데 뭐 일단은 지정학적 리스크죠. 그렇죠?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가 좀 사라졌다라고 볼 수는 있는데, 지금 이게 이제 그 주식 쪽에서는 사실 이게 이제 뭐 코스피 코스닥이 이 전쟁이 이제 끝남과 동시에 올랐어요. 그래서 주식장이 지금 조금 좋단 말이죠. 근데 코인장은 사실 그렇진 않아요. 이 주식장만큼이나 뭐 막 오르고 좋아지고 뭐 이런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기대를 하고 있는 게 뭐냐면 이 알트 시즌을 기대를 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 알트 시즌이 안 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지금 기대들을 많이 하고 계실 텐데, 그 분석가들이 하는 얘기 중에 유월 달에 불장이 올 것이다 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근데 오늘 유월 이십사일이에요, 여러분들. 그죠? 그러면은 유월 달 며칠 남았습니까? 육 일 남았어요. 그러면 육 일 안에 알트 시즌이 오냐? 저는 못 온다고 봅니다. 그런데 우리가 크게 놓고 봤을 때, 이천이십오 년도로 놓고 봤을 때 불장이라기보다는 이 알트 시즌이 오르는 시즌, 그 달이 옵니다. 올해는 오긴 오는데 이천십칠 년도, 자, 이때가 뭐가 있었냐면, 뭐 이십칠 년도도 그렇고 이십일 년도도 이때 뭐가 있었냐면 이 알트코인의 불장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때는 모든 알트코인들이 다 올랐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같은 경우에는 이때 당시의 불장과 똑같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아니에요. 기대를 그렇게 하, 하시고 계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근데 요 이천이십오 년도 올해는요, 선택적 알트코인만 오를 거예요. 이 선택적 알트코인에는 에이아이, 그 다음에 실물자산 토큰, 요렇게 두 가지만 오를 겁니다. 두 가지만 오를 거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좀 준비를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 에이아이에는 어떠한 종목들이 있고 실물자산에는 어떠한 종목들이 있는지 그런 걸 좀 알고 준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어떤 종목들을 좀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그거를 좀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자, 그리고 다음 기사, 자, 고래 투자자 전쟁 위기 속에서 일억 달러 베팅 패닉장 정면 돌파라고 기사가 나왔는데, 지정학적 불확실성, 이 불확실성이 해소가 된 가운데 이 코인에 거액을 베팅한 고래 투자자들의 행보가 시장에 관심을 끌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일부 고래는 수천만 달러 규모의 레버리지 롱 포지션을 개설하거나 거래소에서 대규모 출금을 단행을 하면서 가격 반등에 대한 강한 신뢰를 드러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바이낸스 리서치는 지정학적 이슈에 따른 하락은 되풀이되는 공포 후 반등 패턴일 수 있다며 단기 하락은 방향성 전환이 아닌 매수 기회로 여겨지는 분위기다 라고 전했어요. 자, 이 코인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세력이 누굽니까? 바로 이 고래 세력들이요. 이 고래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돈이 되지 않거나 이득이 되지 않으면 절대로 투자를 안 합니다. 그런데 고래 투자자가 이러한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억 달러를 베팅을 했다, 했대요. 이 코인을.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고래 투자자가 지금 베팅한 이 코인이 조만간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반증이 되겠죠. 왜냐? 얘네가 투자를 왜 하겠습니까? 돈이 안 되는데, 이득이 안 되는데 하겠어요? 아니죠. 돈이 되거나 이득이 되니까 하겠죠, 당연히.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 고래 투자자가 베팅을 하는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 줄 알면 충분히 우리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이 고래 투자자가 베팅을 하고 있는 이 코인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는요, 이 코인을 가지고 있냐 없냐에 따라서 올 한 해 큰 돈을 벌 것이냐 못 벌 것이냐로 귀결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선택적 알트코인인 이 에이아이와 실물자산 토큰이 되겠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 이 코인 전부 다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는 이 자료는요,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인 바로 블랙록의 투자진행 보고서인데, 자, 일단 제가 삼월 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의 내용을 좀 빠르게 보여드리면요. 자, 이렇게 코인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그렇죠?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이게 뭐냐면 삼월 달에 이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여기 십 번 항목에 바운스 토큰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는데, 자, 제가 이 투자 내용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봐 드릴게요. 자, 번역을 했더니 삼월 육일 구천백만 달러 투자 후에 오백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 내용 그대로 업비트에서 확인을 해볼 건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업비트로 가서요. 자, 이렇게 바운스 토큰 삼월 육일이었죠. 자, 삼월 사일, 오일, 육일. 자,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자, 이렇게 딱 찍었어요. 몇 프로 나왔습니까? 오백이십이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런데 보고서에서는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왔죠. 자, 보세요, 여러분들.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자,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자, 얼마 전에 이 빗썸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 바로 이십사 번 항목의 게임빌드 코인. 이 코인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이렇게 투자 내용이 쭉 나와 있는데, 자, 제가 이 투자 내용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마찬가지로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해볼 건데요. 자, 번역을 했더니 삼월 삼십일일 육천만 달러 투자 후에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라고 나와 있는 거 확인하셨죠? 자, 마찬가지로 이 내용 그대로 빗썸에서 확인을 해볼 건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삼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빗썸으로 갑니다. 자, 빗썸 가서 이렇게 게임 빌드 코인 들어가 주고요. 삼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죠. 자, 삼월 삼십일, 자, 요때가 삼십일일, 그쵸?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자, 요렇게 딱 찍어줬어요. 몇 프로 나왔어요? 이백육 퍼센트 나왔어요. 이백육 퍼센트. 보고서에서는 삼월 삼십일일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왔는데 실제로 이백육 퍼센트가 나와줬습니다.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걸 한번 보시면요. 제가 처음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 코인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이월 십팔일 날짜에 이런 식으로 정확한 매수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당시에 매수하셔라 전부 다 말씀을 드렸었고, 저도 똑같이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매수 들어가서 수익률 사백오십육 퍼센트, 평가손익 구천백만 원이 났어요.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 게임 빌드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보고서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삼월 이십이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당시에 전부 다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저도 똑같이 사 원 구간에서 매수 들어가서 수익률 백팔십칠 퍼센트, 평가손익은 천팔백만 원이 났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 이걸 제가 뭐 자랑하고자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제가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언제 상승을 하고 또 얼마나 올라갈 건지, 언제 사셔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매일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있죠? 저, 자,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자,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자, 제가 오월 끝에 이렇게 유월달 보고서를 미리 받아왔었죠. 저 마찬가지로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겠습니까? 바로 이거죠. 유월달 투자 내역들이죠. 이 중에서 여기 십일 번 항목, 이 코인 있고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 오른쪽에 쭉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투자 내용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해볼 건데, 자, 번역을 했더니 유월 이십구일 팔억 삼천육백만 달러 투자 후에 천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 이거는요, 저희에게 정말로 큰 기회입니다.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 자, 근데 보시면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이렇게 가려놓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영상에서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말씀드리는 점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문자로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자, 제가 확인하는 즉시 유월 이십구일 날 최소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의 이름과 함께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제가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